구독과 좋아요 감사! 여러분, 나무 수저를 저, 이게 제가 설거지를 안 해가지고 일단은 좀 소리가 좀 나더라도 여러분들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여러분 이게 제가, <laughs> 제가 만든 장조림이거든요. 나중에 영상 올라갈 테니까 그거를 보시면서 이제 똑같이 해드시고 싶은 사람들이 해드시면 돼요. 아, 이 초밥 제가 만든 거예요. 계란초밥. 장조림 이것도 들어왔어. 이건 청양고추. 이런 고추도 있는데 쭈글쭈글한 고추도 있는데 청양고추랑 같이. 음. <laughs> 그럼 제가 이거 제가 이 장조림을 고기를 못 먹기 때문에 제가 다른 방식으로 장조림을 한단 말이에요. 재료가 다른 걸 들어가는 거지. 근데 제가 이거 해 먹을 때마다 되게 성공이에요. 되게 맛있어요. 아이씨. 음. 여러분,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게 있는데 청양고추가 뭐냐면, 이거 제가 만들었다 그랬잖아요. 내가 지금까지 이걸 사 먹었단 말이죠. 뭔가 사기당한 느낌이에요. 사 먹을 때 이게 두 개에 삼천 원이었었어요, 가격이. 근데 제가 이 계란을 이거를 인터넷으로 이만한 통에 있는 거를 총 이거 두 배를 해 먹을 수 있어요, 한 통에. 그걸 세 개를 샀는데 하나에 팔천 원도 안 했어요. 하나도. 하나에. 하나에 팔천 원도 안 하고 대박이잖아요. 엄청 싸죠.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사서 하면은 그냥 정말 무슨 몇백 원? 하나에 뭐 몇백 원? 몇백 원도 안 해. 뭐 그 정도거든요. 와, 나 진짜 지금까지 똑같아. 맛이 신기한 거는 똑같아. 왜 내가 사기당한 느낌이라고 얘기했냐면, 물론 이제 만드는 정성도 있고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과정도 있으니까 당연히 비쌀 수는 있죠. 근데 이제 봤을 때 이 계란이 너무 똑같은 거라서 맛이 제가 사 먹은 거 본 거랑 제가 이걸 인터넷으로 구입해가지고 한 거랑 너무 맛이 똑같으니까 <gasps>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와.
아, 근데 중요한 거는 파는 거는 사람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맛이 똑같을 수가 있어요? 그냥 똑같은데? 완전 똑같아요. 근데 둘 다 먹어봤는데 완전 여러분들도 사서 드셔보세요. 진짜 똑같아. 음, 맛있어. 아. 엄마가 뭐해? 그러니까 이 계란 자체가 되게 맛이 똑같다는 거지. 그 파는 거랑. 근데 밑에 밥 모양만 내가 내는 거고 이 위에는 그냥 사, 인터넷으로 주문한 걸 그냥 얹으면 되거든요. 되게 간단해요. 아, 와사비도 넣었어요. 이걸 사게 되면, 이 계란을 사게 되면 와사비랑 여기에 들어가는 식초 있잖아요. 만들라고. 식초 다 따라와. 근데 가격이 엄청 싸다는 거예요. 인터넷에서 사면은. 인터넷 그냥 다 싸긴 하지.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래도 직접 만드는 맛이랑 이렇게 내가 인터넷으로 주문해가지고 하는 맛이랑 좀 달라야 되는데 너무나도 맛이 똑같으니까. 똑같으면은 그냥 인터넷 사서 이렇게 해먹는 게 좋잖아요. 간단하기도 하고 되게 싸기도 하고. 파는 거는 두 개에 삼천 원이니까 이 두 개에.
꿰리고추는 원래 안 맵지 않아요? 꿰리고추는 살짝 쓴맛이, 조금 미세하게 쓴맛은 있어도 매운 건 아닐 텐데, 꿰리고추는? 청양고추가 아니잖아요. 이게 지금 딱딱한 게 있잖아요. 이게 생긴, 이게 지금 청양고추고, 죽어있는 애들은 꿰리고추인데? 죽어있는 애들이 꿰리고추가 아닌가? 죽어있는 애들 보고 무슨 고추라 그러지? 얘네 보고 쭈글쭈글한 애들 보고 뭐라 그러지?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얘네가 꿰리고추 아니야? 꽈리고추? 까리고추? 꿰리고추가 아니라 꽈리고추? 응, 꽈리고추. 얘네들은 매울 수가 없잖아요. 안 매운 거 아니에요? 원래부터? 음. 근데 이게 계란에다가 달걀 떠 먹으니까 맛이 겹치기 때문에 달걀 안 먹고, 이게 달걀이랑 이거 같이 먹는 거 밥이랑 먹으면 완전 도둑, 밥도둑이에요, 밥도둑. 제가 요즘에 지금 어제부터 이제 이거에다가 밥을 먹거든요. 한쪽 손으로는 달걀 한 입 떼고 그리고 고추를 먹으면 와, 진짜 완전 완전 맛있어요. 아, 잘못 걸리면은 청양고추 맛이 난다고요? 음, 간장게장도 못 먹습니다. 꽈리고추가 매운 건 엄청 맵다고요? 참고는 하겠습니다. 매운 걸 좋아하니까 제가 대파를 엄청 좋아하는 것처럼 지금 대파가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. 저 뭐야, 대파를 지금 안 사, 요즘 계속 못 사오고 있어. 깜빡해. 도착하면은 깜빡해요. 마트.
부상아 파인애플이 아니고 계란초밥이에요. 계란초밥. 청양고추. 지금 이게 계란을 완벽하게 지금 짜졌는데 고추는 아직 지금 완벽하게 짜지진 않았어요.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물에 좀 간장물에 좀 살짝 잠궈놔야 확 짜지거든요. 근데 너무 짜면은 나 먹기가 힘들어서 그렇게까지 막 짜게는 안 했어요. 계란초밥 그거 맛있어요. 집에서 만들어봐요. 어, 맛있어요. 엄청 맛있어. 파는 것처럼 중간에다가 김을 이렇게 싸가지고 하면은 똑같을 거예요. 장조림은 단짠단짠해야 맛있더라고요. 그쵸? 이 맛만 느껴보자. 아무리 먹어도 그냥 똑같아, 파는 거랑. 와.
내가 계속 먹어봤는데 아무리 먹어봐도 똑같아. 아, 어떻게 조금 더 다르지가 않아. 파는 거랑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목이 마를 것 같다고. 보는 사람 입장에서 목이 마를 것 같으면 물을 먹어줘야지. 제가 음식 먹을 때 물을 좀 마지막에 먹는. 아, 아까 찍었나? 어, 맞아. 나 근데 그것도 깜짝 놀랐어요. 언니 아까 냉면 단골집 있다고 했는데 거기를 못 먹는 거지. 거기 육수는 먹을 수 있는 건 거야. 나 그거 몰랐었어요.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알려주셨어요. 이게 육수가 고기를 만든 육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왜 냉면 육수가 고기물이지? 고기를 만든 거라 그러지? 근데 내가 이렇게 잘 먹는데? 아, 괜찮은데? 고기 육수래요. 근데 내가 헉, 나는 좀 잘 먹는데 왜 고기 육수지? 또 깜짝 놀랐었어요. 나 그거 먹어요. 냉면 육수를 먹잖아요. 막 마시기도 하고. 그러니까 이게 그 뭐시면 이제 음식점 가면은 냉면에 그 육수, 냉면에 있는 그 물을 먹는데 거기 왜 서비스로 나오는 그 뜨거운 물 있잖아요. 뜨거운 육수. 그거, 그거는 못 먹어. 그거 이제 따로 이제 부어서 먹는 거 있잖아요. 냉면집 가면. 그거 뭔지 알아요? 그거는 내가 먹으면 토하거든요. 근데 일반 냉면에 나오는 그 육수는 내가 먹던데? 근데 먹어요. 잘 먹어요. 아무렇지도 않고. 그 고기, 소고기 육수. 어, 맞아. 고기 육수. 근데 모르고 먹었었어요. 모르고 먹다가 나중에 알았어요. 근데 알았는데도 괜찮던데? 그래서 잘 먹는데? 괜찮던데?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마, 이렇게 냉면을 먹을 때 식초를 막 들이부어요. 엄청 좀 시게 먹어요. 나 고기 육수인 줄 몰랐어. 모르고 먹었는데 나중에 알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내가 이렇게 잘 먹으니까 고기 육수라는 걸 알아봐요. 내가 고기를 못 먹는데 고기 육수래. 심지어 김치찌개에다가 삼겹살을 넣으면, 고기를 넣으면은 거기 들어간 고기만 못 먹는 게 아니라 그 거기에 들어간 전체적으로 김치도 제가 못 먹거든요. 근데 육수래. 육수가 고기 육수래.
다 먹었다. 그쵸? 똑같은 육수예요? 그럼 그 뜨거운 그 국물도 그 육수라는 거죠? 그거를 내가 모르고 엄청 막 뜨거운 국물을 이렇게 부어 먹으라고 주, 주길래 냉면집에서. 그래가지고 어 맛있겠다 해가지고 냉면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 부어가 입에 딱 넣었는데 바로 한 거야. 근데 그 옆에 있는 걔가 이게 지금 네가 먹는 그 냉면의 육수일걸? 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냉면에 들어간 건 차가운 거고 이건 지금 뜨거운 거야. 그 차이라고 하더라고. 맞나? 확실히 똑같은 게 맞나? 근데 어떻게 이거를 먹고 저건 안 먹지? 아무래도 내 몸님이 이상한 것 같아요. 음. 그래도 좀 다르지 않을까? 뜨거운 육수랑 냉면의 육수랑 좀 맛이 다른 것 같은데 나는 똑같아 보이지 않던데 전혀 다르던데 맛이. 아, 배불러라.